네.
삼 층 조심하세요. 폭탄 내려가요.
오, 나이스.
저긴 없나 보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여긴 없어?
어, 한 놈 어디 갔노?
창문이 없다고? 뭐야, 창문이 없잖아.
설, 폭탄 설치해라. 다 잡았다.
폭탄이, 아, 들어가는 창문이 없는데? 옥상으로 올라왔더니만. 뭐야.
Four neutralized.
개, 개돌의 진미.
Successful.
러시가 짱이다. <laughs>
<laughs> 날른, 나르노.
꿀잼탄 맞아서 그렇다.
할배 이제 우리 러시 방어하자.
기분 좋아서 날랐다.
이제 러시 못한다.
<laughs> 이제 러시 방어하자. 아저씨, 아저씨 덧도 마른데 그냥 존버하시죠 뭐.
삼깡 삼깡 이질하면서.
어, 그래.
<laughs>
지금 좀 하고 있지.
어차피 저 새끼 시간 없어서 자폭할 위치가 들켜버림. 커버 끼셈 그냥.
어, 그거, 그거다.
어, 어.
라이온이다.
어어?
어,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이씨.
<gasps> 아저씨 방금, 아저씨 방금 좀 쫄렸음.
폭탄 터졌는데 안 죽었다.
아저씨 방금 좀 쫄렸음.
어,
저거 한 대 맞고 안 뒤지잖아.
아, 진짜? 옛날에 항대 갖고 뒤져놨는데.
그 옛날은 레이저가
언제적 얘기하노? 이 년 전 얘기하고 있노.
저거 왜 터진 거냐, 근데?
이 년 전 얘긴데. <laughs>
이 년 전에, 그래, 딱 이 년 됐네. 군대 갔다 왔다, 얘가.
아,
새끼 군대랑 같이 뇌가 얼었노.
<laughs> 말넘심이다, 씨발로마.
할배 한 번 더 날릴 거임.
뭐, 여기 들어가는 게 있던 거 아니었어?
아, 내 눈. 빨리 가서 도와줘라, 뉴라운드. 싸우고 있잖아.
가고 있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똑같은 위치로 가면 어떡하는데.
넘어가세요. 넘어갈 거면 빨리.
와, 씨.
나 살려줘, 그냥.
어,
와.
어?
아니, 인지를 쏘시.
자살해라.
안질이었나?
어.
안 보임. 인지되어 있었구나.
인질 존나 열심히 막는다.
<laughs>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쟤한테 차오님하라고 해줄까? 인지라고 치던데. 열심히 하면 안 된다. 잘해야 된다.
Twelve seconds later.
미라 여기 있다. 컷.
어, 굿.
피포 무서워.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어, 앞에 누가 지나갔어?
발키리 잡았고.
저기 있는데.
예, 바로 앞에.
Last 보여?
오케이, 나이스.
오, nice.
Op four neutralized.
이거 이기면 easy 칩시다, 우리도. <laughs>
Eventually.
쟤 네 명인데 안 들어와?
좋았음.
온다.
어, 깨짐.
온다. 금고로 온다, 금고. 여기 네 명 있다.
음, 네 명 다 했습니다.
온다. 가스 터뜨려야 된다.
야,
아니, 아니, 선생님.
뭐하는 놈들이야?
끝났음. 뭐야? 왜 뭐해, 애들?
들어오지도 않고. 내일을 위해서 해야지.
<laughs>
쟤네 kill하던 새끼 한 명 죽으니까 들어오질 않노.
저 일 등이 이지 쳤다, 정말.
펜팅.
참피 하겠네, 참피.
Op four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Defuser located. Disable it.
아이큐 스침 죽을래? 오케이, 나
나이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신문, 아, 신문까지는 해주지.
그 정도로 마음이 여유롭지 않은가.
Defuser has been destroyed. Mission successful.
지렸다, 암살자.
Five seconds.
Ping 좀 찍지 마라, 미친 걸레 짝놈들아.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그러니까 다 터지지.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여기 spawn kill 조심. 괜찮음.
아닌데요.
아닌데.
아까 없었는데.
없어.
현베이라한테 당하셨네.
푸키 푸키.
빨리 빨리 오세요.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 미친 요카이. 아, 요카이 진짜. 존버 존버 존버.
내려온 말할게요.
시간은 우리 편.
계단 내려왔어요. 어, 나온다, 나온다.
<laughs> 저걸로 죽었어.
반딧불이로 패피노.
<laughs>
포켓몬 잡나.
아, 그냥 나와보네, 근데.
야생의 요카이가 나타났다. 요카이 넌 내 거야.
그러던데? 왔다.
너의 칸델라는 쓰레기 칸델라기 때문에.
아무도 살려주질 않는가. 아, 됐다.
와, 노매드!
고마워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해골 노매드.
You have been spotted
아, 샷건 바로 앞에서 한 대
깜짝이야.
hostiles.
맞았다.
Fall back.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노매드 피 이십육.
와우.
야, 저거 안 움직이면 죽는다. 방 안에 숨었나 보다. 뭐 이 벽 허물어졌노 결국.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쌈.
졸라 튼튼해.
낚시는 기다림이지.
가자, 써마 대처.
아!
응?
지옥으로 갔다.
아, 자, 아니, 길, 길 좀.
뭐, 헛발받은
지옥행이었다. 예.
저
복도에 프로스트 있고 그 안에 애들 할배 있음. 인질 들고 나가면 될 것 같음. 연막 깔고.
그런 거 없다.
들고 날라.
와, 씨발, 어디야?
어디서, 어디서 나, 아.
호송 호송. 날라 날라.
네.
그래야 날라. 끝났다. 게임 이겼다.
어디고? 안 빈다.
그럼 나가면 된다. 어. 지지.
Hostage has been dropped. Secure the hostage.
얘네 뭐야?
Hostage extraction successful.
집을 아무도 안 지키러. <laughs>
들박
방패맨과 그 외에 한 명.
Hostage captured by Op four.
야, 인질 들박, 일진 들박.
Op four, last operator
잡았다.
자,
standing.
네, 잡았다.
아, 몽진, 몽진.
<laughs> 가자, 가자.
알라와카르. 방패 내리대.
내렸어. 어?
으, 안 가, 안 가.
어, 뭐야? 어, 근처. <laughs>
붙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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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지마. 야, 등, 등 잡아, 등.
어.
오케이.
Four eliminated. Successful.
이건 몰랐지. LMG.
이건,
빅 피처. <laughs>
저걸 깔아놓은 게 저기였나? Oh my bag.
이건 몰랐지.
등에 오십구 경 탄창 개박혔죠. 쟤는 이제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가 없죠.
<laughs> 네, 뭐, 하늘, 더 이상 하늘도 볼 수 없는 거예요.
아니, 하늘로 가고 있는 중이다. 엔티티님 한 명 올라갑니다. 그냥 가서 톡톡 톡톡 건들면 됨.
캡틴 프랑스 coming.
어, 오케이, 다운 밴딧. 오케이, nice.
Operator standing.
Go 캡틴 프랑스.
그죠? 다, 다 개딸피죠? 아,
Operator remaining.
아, 씨, 아.
We have been eliminated.
형네.
아.
흉자고.
아니 이거 쓰레기 게임 대가리 먹고
불, 불, 불나방이고. 와, easy 쳤다. 이거 지면 안 된다.
이기셨다고? 지면 안 된다.
상대 easy 쳤다.
지면 안 된다.
저거 왜 치는 거야? 뭐 없던 건가?
도발, 도발. 국지 도발.
엄마가 없는 걸 자랑하는 거다. 난 가정교육을 배우지 못했습니다라고 그냥 광고하는 거다.
근데 진짜 그런 거 같다. 저거는 좀.
맞다, 아까.
Twenty minutes later.
가 거슬리는데.
거기 벽에 빵꾸 났음?
야, 계단 쪽에 있다. 계단 쪽 카메라 파괴됐어요.
한 명 잡아도 계단에.
아니, 그쪽 계단 말고 반대쪽. 형네 죽었던 곳.
오케이, nice.
One Op four remaining.
오케이.
Last 블리츠.
Last 하나 있어, 이거.
영호 easy 듣고 각성했노.
그렇지, 많이 맞았어.
영호 저 heal 해주면 안 되나? 갑칸. 각이 안 나오려나?
블리츠 여기.
오케이, nice.
잡음.
Op four eliminated.
오케이.
이거 부수고 heal해주면 돼.
Successful.
끝났나? 오케이, easy.
끝남.
<laughs>
Easy.
전체로 어떻게 바꿈?
T. 새끼들아, easy는 함부로 치는 게 아니야.
지도 싫어. <laughs> 쟤네들 당한 만큼 도, 왜? 삼십구 렙에 플레라고? 이일팔? 뭐고 저거?
부캐야.
<laughs> 그러겠지? 아니면은 핵쟁이들 버스.
음.